네, 안녕하세요. SUN입니다. 와, 이거 생긴 지 별로 안 된 건데, 여러분이 아는 그 카구팔이 아니에요. 저번에 몇 달 전에 나온 그 카구팔이 아닙니다. 아, 끄지 말고 보세요. 끝까지 보세요. 일단 이거는 보세요. 이거 뚫려 있어가지고 이제 장전이 카구팔처럼 됩니다. 근데 탄창은 빼고 끼고 할 수가 있긴 해요. 5발이 안 들어간다는 점. 5발이 들어가게 하려면 이 5발용 탄창을 끼워야 되고요. 그 대신 카구팔 모양이 안 나오죠. 하지만 확실히 옛날 버전보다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세트가 막 있네요. 레일, 아니, 탄피 마운드를 공짜로 주네요. 오, 소중 대탄창 다 주고. 와, 표적까지 주네. 이건 소음기도 주고요. 다시 사고 싶진 않아요. 다시 사고 싶진 않은데, 아, 좀 탐이 나긴 하네요. 아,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걸 잘라볼 생각입니다. 저도. 난 이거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, 사고 싶은 사람은 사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SUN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